안녕하세요. 리썰 EPS 토픽의 리썰입니다. 오늘은 사식과 불쾌감을 느꼈다면 그건 성희롱이에요. 대화 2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듣기 파일을 잘 들어 보세요. 대화 2 직장 내에서 발생하는 성희롱은 대부분 직장 동료를 가족처럼 대하는 태도에서 시작합니다. 이러한 관계 속에서 너무 편하게 이야기를 하거나 신체 접촉을 하게 되면 이것이 성범죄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상대방의 행동 때문에 불쾌한 감정이 생겼을 때는 이것을 분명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또한 성희롱이나 성폭력을 당했을 때는 사건을 정확하게 기록해두고 증거를 확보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 모두가 성범죄의 피해자도, 가해자도 될수 있다는 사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잘 들어보셨습니까? 자, 그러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연자. 번날레 벅다오 벅다 아, 바산딜의 백딜라이 강연자 번처자 직장 내에서 컴퍼니 비트러마 발생하는 우번너훈의 성희롱은 유온드루베버할자 예, 대부분 사다란더야 직장 동료를 사업 예, 걸음일라이 가족처럼 대하는 가족처럼 버리발저스타이 처럼 짜인 저스터예요. 버리발 저스터의 대하는 부할 걸은의 태도에서 아니바니 태도 짜인 아니바니요. 아니바디바터 시작합니다. 수루운죠 이러한 관계 속에서 예스도 선번 더마 너무 편하게 액덤 서질러 머스 흔네거리 이야기를 하거나 꾸라카니 걸은의 어타와 여하거나 하거나 짜인 예설이 걸은의 어타와. 뛰어터오니어루브다른 번이 해로. 주말에 시간이 있으면 서브다운터마 서마의 처번에 책을 읽거나 키타 버른의 어타와 영화를 봅니다. 힘 해져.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거나 꾸라카니어른의 어타와 신체 접촉을 하게 되면 서류 춘내호번에 이것이 게스감네. 성범죄로 이원 업버라 디코르부마 이어지는 경우가 도아운의 어스타 많죠 레리처 그리고 어니 상대방의 행동 때문에 비버리 백디코 베버할레 거르다 불쾌한 감정이 생겼을 때는 예, 불쾌한 감정 업티아로모스 생겼을 때는 웃번나운다 이것을 뛰어꾸라 분명하게 이스퍼스터 표현해야 합니다 벡더 걸어놓자 또한 어니 성희롱이나 유언두르베버할 어타와 성폭력 폭력자의흰사 힝사. 행사. 그래서 유언흰사 당했을 때는 어느 법 거른다 사건을 요어 요, 거타나 아, 마, 사건을 정확하게 서이 터리칼레 기록해 두고 레케러 라쿠누 아니 증거를 확보하는 게, 증거, 프라만 확보하는 게, 프라더무 좋습니다. 라므로 쳐. 우리 모두가, 함이 서보이저할래 성범죄의 피해자도. 그러니까, 윤 어퍼라디 고비리뻔이 가해자도. 아니 이거 어라디다 한이 거라있고, 도시백디. 될수 있다는 사실. 문어 섞인 척번낼 거라. 반드시 벗거일 뻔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얕, 걸은 후, 벌써, 번내러, 얼 요기 바랍니다. 자잉. 음? 네. 이제, 아사, 처. 뭐, 예서예설이 예서리, 걸으네. 아사, 처. 자, 언추. 됐어, 얼터. 됐을래? 올해에는 꼭 취직하기를 바랍니다. 뭐, 아사, 처. 떡바일래. 예서, 예스 벌써. 벚갈 뻔히, 자길 간에 처, 번에로 어, 테스트 오 바라다, 아, 아사라구나 꼴다오. 그때 들래, 뭐, 아사처, 떡빨래예스토구라서퍼이 야, 걸은 요호스, 번네 아사처, 듀올터 자, 어, 다이타프로스는고떡빨래 저밭 디너, 석는운 쩍히, 강연자는 무엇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요? 요, 법다자인 깨발에 꾸라까니 걸르더에 처, <론> 도스0 0로스0 성희롱이나 0 0리3드0베가어0 0성폭력을 당했을 때는 0 행사 3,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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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강연자는 무엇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요? 벅타짜인 깨비세바레꾸라카니 걸어다이처저합 직장 내에서 컴퍼니 비트라마 발생하는 우펀너움의 성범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요. 유혼업바라디바레꾸라카니 걸어다이처 네, 예, 직장 내에서 발생하는 성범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요. 접고 자, V넘버. 성희롱이나 성폭력을 당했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정답. 사건을 정확하게 기록해 두고 증거를 확보하는 게 좋아요. 어, 요나이리레 레크누 니프라라고 자, 그러면 녹음 파일을 다시 한번 들어 보시죠. 대화 2. 직장 내에서 발생하는 성희롱은 대부분 직장 동료를 가족처럼 대하는 태도에서 시작합니다. 이러한 관계 속에서 너무 편하게 이야기를 하거나 신체 접촉을 하게 되면 이것이 성범죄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상대방의 행동 때문에 불쾌한 감정이 생겼을 때는 이것을 분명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또한 성희롱이나 성폭력을 당했을 때는 사건을 정확하게 기록해두고 증거를 확보하는 게 좋습니다. 우리 모두가 성범죄의 피해자도, 가해자도 될수 있다는 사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잘 들어보셨습니까? 자, 이것으로 사실과 대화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활동 수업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